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가족과 함께하는 슈마 교실. 아침에 일어날 때 이렇게 인사해보세요.
세상과 구별된 하루 되세요.
집에 있을 때 말씀으로 격려해주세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가정이 되도록 해요.
길을 갈 때 말씀을 적용해주세요.
당신 안에 무엇인가 잘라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잠자리에서 이렇게 기도해주세요.
대대로 믿음의 세대 계승을 이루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이월 둘째 주 오늘의 주제 말씀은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지금부터 보여주는 그림에서 나머지와 다른 그림 하나를 찾아보세요.
어때요, 친구들? 다른 것을 찾는 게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우리는 어떤 특정한 기준을 가지고 같은 점과 차이점을 따라서 서로를 구별할 수 있어요.
오늘 하나님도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을 다른 사람과 구별하기 원하셨어요. 무엇을 통해 구별하려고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며 알아볼까요? 다 같이 말씀 제목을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백성은 구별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백성은 구별되어야 해요.
세월이 흘러 아브람의 나이가 구십구 세가 되었어요. 그런데 아브람과 아내 사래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어요. 나이가 많았지만 그들에게는 아직 아이가 없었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잘 들어라. 지금부터 내가 너와의 약속을 세울 것이다. 네, 하나님, 듣겠습니다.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너는 수많은 민족과 나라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 부를 것이다. 또한 나는 너와 너희 자손에게 영원한 하나님이 되어준다고 약속하마.
하나님께서 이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너희도 나와 지켜야 할 약속이 있구나. 너희 중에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도록 하여라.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이 할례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사이에 영원한 약속의 표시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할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과 종에게도 할례를 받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네 아내 사래의 이름은 이제부터 사라가 될 것이다. 내가 사라에게 복을 주어 아들을 낳게 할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과 사라는 우리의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지? 라고 생각했어요. 친구들, 할아버지 할머니가 된 아브라함과 사라는 과연 아기를 낳게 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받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시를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살아가야 해요. 매일매일 쓱싹쓱싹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청소해보아요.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표시인 할례를 받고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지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바라시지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걸까요? 어떤 상황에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말과 행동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평소에 어떤 말과 행동을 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나의 모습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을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행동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며 멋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다 함께 말씀 쏙쏙 퀴즈를 풀어봐요. 오늘의 문제는 바로 짠!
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왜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을까요? 일 번, 특별한 할례를 했다고 이웃 나라에 자랑하라고.
이 번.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지킬 영원한 언약의 표시이므로.
삼 번, 할례를 해야 어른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무엇일까요? 다 같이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하나, 둘, 셋, 이 번.
정답을 맞힌 친구들 정말 대단해요.
대단해요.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가족들과 한 가지씩 이야기해보고 이야기한 것을 실천하는 한 주를 보내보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며 우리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거룩한 말과 행동을 하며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